자, 이번에는요, 아홉 살 이 어린이에 대한 아동학대. 보면 볼수록 자꾸만 분노하게 하고요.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 보겠습니다. 쇠사슬이 풀리자 사 층 베란다 탈출 후. 그렇습니다. 앞서 일면 기사 때도 사진 보셨잖아요. 여기도 사진 또 있어요. 이 집에서 이 옆집으로 탈출한 거예요. 탈출했어요. 그런데 이 집에는 마침 아무도 안 계셨답니다. 여기. 그래서 그냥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통상적이면요, 탈출하면 바로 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집에서 컵라면부터 먹었다고 합니다. 굶은 거예요. 너무나 배가 고팠던 겁니다. 이것도 학대 아닙니까, 이거? 아, 내용 좀 보겠습니다. 계부와 친모의 끔찍, 끔찍한 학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 무슨 도구들이 등장을 해요. 이런 걸로. 이게 거의 고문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요. 하루 한 끼 주며 물. 뭐지요, 이거는 도대체? 물론 정확한 걸 좀 더 알아봐야 될 겁니다만 지금까지 나온 정황들은 그렇습니다. 이틀간 목에 묶인 쇠사슬 풀린 틈을 타 베란다 통해 옆집으로 목숨을 건 탈출입니다. 여기 경사 더 있습니다. 어른들도 이거 쉽게 가기 어렵습니다. 근데 아이가 아홉 살 아이가 간 겁니다. 여기를요. 자칫 잘못했으면 큰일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는요. 부모 자해 소동으로 수사가 차질이랍니다. 동생들, 동생들도 역시 이런 학대 같은 걸 봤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을 거라고 보인대요. 그래서 동생들을 이 부모와 떼어놓으려고 했는데 자해 소동을 벌였다는 겁니다. 병원에 있답니다. 지금요. 내용 좀 더 보겠습니다. 여기 좀 더 설명이 돼 있는데 친모와 동생들이 당시 있었으나 계부가 집을 비운 틈을 타 A양은 옆집 베란다를 타고 넘어갔다. 마침 옆집에 사람이 없자 배가 고팠던 A양은 컵라면을 급히 먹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온 겁니다. 기사 하나 더 있습니다. 보시죠. 쇠사슬에 묶였던 창녕 그 아이 목숨 걸고 사 층 난간 넘어 탈출했다. 지금 일파만파죠. 이 파장이요. 뭐 역시 같은 내용 쭉 있는데요. 너무 잔혹해서 이거 다시 소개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죠. 이 대목입니다. 이 아이가 가출 후에도 양육수당을 아주 꼼꼼하게 챙겼답니다. 그럼 돈 받았으면 잘 키워야 될 거 아닙니까? 부모 자해 소동, 조만간 구속영장 신청. 이 양육수당 얘기가 저 기사 뒤에 있습니다.
창녕군에 따르면 이들, 이 부모를 말합니다. 그간 A양을 포함해 총 네 명을 키우면서 매달 양육수당 등 각종 수당으로 구십만 원을 받았답니다. 어, 매달 구십만 원이요. 그리고 A양이 탈출한 이후인 지난 십 일에는 A양의 동생 두 명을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는다며 추가로 가정 양육수당을 신청했다. 세 자녀 이상을 키울 때 군에서 지원해주는 출산지원금 천만 원도 언제 받을 수 있는지 문의하기도 했다. 사람들 더욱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음, 이종훈 평론가. 이 아이에게 여기는 지옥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거의 뭐 북한 정치범 수용소를 아. 이제 방불케 하는 그런 그 상황인데, 어, 제가 몇 해 전에 그, 그 비슷한 영화를 본 적이 있긴 있어요.
예.
보니까 이제 거기 아동학대 관련한 내용이 나오던데, 어, 그 영화에서는 그, 그 화장실에 아예 가둬놓고 어, 이제 거기서 굉장히 학대를 하고 이제 그런 걸 봤는데, 이런 게 실제로 이런 일이 있을 거다라고는 상상을 하기가 좀 힘들었었는데, 이게 보니까 그 영화보다도 훨씬 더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쇠사슬로 묶어놓고 목줄을까지 해놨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러니까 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쳤다. 그리고 보니까 친모더라고요.
음.
근데 친모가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
음.
하여튼 여러 가지로 좀 납득이 안 가는 대목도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실화냐?
예.
근데 실화라는 거죠.
지금 정황으로는 이렇게 설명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놀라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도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어.
예.
얼마 전에 가방에 감금이 됐다가 결국에는 숨진 어린이가 있는데, 하, 그것도 많은 분들 슬퍼하시고 분노했잖아요. 지금 근데 이거는 그 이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 기사는요. 그럼 도대체 어디에서 우리가 구멍이 난 걸 못 본 건지, 뭘 놓치고 있는 건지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역시 뭐 같은 내용 묘사하고 있고요. 요 아랫부분입니다. 요 아랫부분. 이 통상 이런 일이 생기면요. 가해자들이 뭐 질병, 그러니까 아프다, 뭐 생활고다 이런 거 핑계 댄답니다. 통상 그렇답니다. 그리고 처벌을 강화해도 아동학대가 줄지 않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이게 해법이 아닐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비 부모 인권 교육 등 근본적인 대책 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지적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여기 보시죠. 여기 제목으로 좀 돼 있죠. 이런 학대범 절반 가까이는 적발이 됐을 때 심신미약을 주장한답니다. 심신미약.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 통상 심신미약은 감경의, 감경 사유가 되잖아요. 이런 주장을 한대요, 지금. 그리고 여기 전문가들 얘기가 있는데 뭐 처벌 강화 더불어 예방 조치가 병행돼야 한다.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어요. 학대당한 아이가 직접 신고할 수 있을 정도로 사회적 인식이 바뀌어야 한다. 모든 부모가 혼인신고나 출산신고 때 의무적으로 이런 관련 뭔가를 교육을 좀 받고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얼마나 문제가 되고 심각할 수 있다는 걸. 뭐 이런 해법들이 제시돼 있습니다. 김근학 교수님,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네. 어, 저는 뭐 이 상황은 최악의 상황으로 전제를 하고 얘기를 해도 무방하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가 이천십칠 년에는 부모랑 떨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위탁 가정에 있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친모 자체가 사실은 아이를 어, 키울 생각이 별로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계부하고 결혼하면서 아이를 이제 집으로 다시 데려옵니다. 어, 이게 뭐냐면 그러면서도 계속 아동수당을 받아가잖아요. 네 명을 키우는데 어, 그 아동수당으로 사실상 뭐 뭔가 금전적인 혜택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안 키우던 애를 데려왔다.
예. 음. 예.
그리고 그 장면에서 자기가 아이가 아닌 어, 이 아이만 고문 비슷한 행위를 하는 것이고, 우리 아까 화면에서도 봤지만 가림막을 쳤잖아요.
음. 예.
딴 데서 못 보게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장면.
뭔가, 뭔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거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대부분의 이제 가해자들이 자기가 뭐 심신미약이니 엄마는 지금 조현병이 있다 그러고 조사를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쁜 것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영화의 부분 모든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나쁜 것들이 이 안에 다 있는 것이고, 그 안에서 다행히 아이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어, 이 어떻게 보면 저기를 어떻게 걸어가나 뭐 시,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나 절박했으면 거길 걸어갔겠어요.
아. 음. 아, 이거 어떻게 걸어갔을까요? 저 위험한 곳을.
이 어떻게 보면 이런 표현이 가능할지 모르지만 이래 죽나 저래 죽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었겠는지.
아. 아홉 살 아이가요.
그러니까요. 이 비참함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진짜 깜짝깜짝 놀랍니다. 최진호 변호사.
네.
이런 것도 뭐 심신미약 중앙하면 또 감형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어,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예.
뭐 그 저희가 형사 변론을 하면은 어떻게든 그 의뢰인인 피의자나 피고인의 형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음. 예.
그중에 지금 대표적인 케이스가 심신미약, 심신상실 상태에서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그 이 그 아이의 그 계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상적인 반면에 그 엄마 같은 경우에는 조현병을 앓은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음. 음. 예.
아마 조현병인데 그 정도가 얼마 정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으로 인해서 심신미약 상태에서 이와 같은 일을 했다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만약에 그 부분이 인정된다고 하면은 형 자체는 반드시 한 이분의 일 정도 감경을 해야 됩니다.
음. 예.
그런데 이 부분에 있다 한다 하더라도 그 자체로서 아이에 대한 그 지속적인 그 고문 내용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예.
예컨대 저런 것이죠. 아이가 봤더니만 손끝이 다 이렇게 이렇게 물집이 생겼대요.
예.
아이한테 왜 그러니 했더니만 내가 집을 나가고 싶다고 했더니만 아버지가 그러려고 하면은 누군지 모르게 이 지문 지우기 위해서 이, 이 손끝에 이렇게 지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아빠는 지금 이걸 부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설령 그 아버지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형이 굉장히 높아질 것이고 엄마 같은 경우에 조현병이 인정돼서 일부 감경이 된다 하더라도 그 처벌 수위는 뭐 굉장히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문제는 이제 아이가 지금 아직 더 어린 아이가 그 한 세 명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 세 명 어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임시보호시설에 그 따로 보내놨다라고 하지만 또 그 아이들은 어떻게 키울 것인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사법부도 처벌 수위를 높이기만 했다가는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이 있다 보니까 그 형도 무조건 높일 수만은 없는 그런 사실 딜레마적인 상황도 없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러네요, 또. 그러니까 한 가정에서 벌어진 일, 그리고 부, 보호자가 가해자가 되는 상황. 이게 단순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 참 심각하네요. 자, 아침에 매일 경제는 유튜브로도 생중계되고요. 많은 분들 오늘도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방금 다뤘던 이 아동학대 문제와 관련된 댓글도 바로 올라왔습니다. 이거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십오 도 각도 지붕을 넘다니 오싹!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으면 그랬을까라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분은요. 아이도 독립된 인격체다. 존중하라. 이렇게 쓴소리를 글로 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다룬 주제죠. 대북전단과 관련된 글도 많이 올라왔는데요. 이젠 드론으로 보낸다 하니 큰일이다. 이런 의견 주셨고요. 국가에 정부가 있는데 정부 말 안 듣고 아무런 단체들이 마음대로 하면 책임은 누가 지나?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리고요. 폐쇄적인 사회와 대화를 하려면 인내가 필요하지요. 하물며 국내 야당하고도 대화하기가 어려운데 독재 정권과 상대하려면 그 정도 각오는 되어야 하지요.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귀담아 듣지 마시고 흘려버리세요. 북에서 저렇게 우리를 헐뜯는 게 처음도 아닌데 우리 정부 끌려다니면서 국민들 자존심은 어찌 하나요? 이런 또 의견도 주셨습니다. 자, 댓글 올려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는 경제 이슈로 가겠습니다. 알짜 대한항공 송현동 땅, 서울시 공원화 계획의 예비입찰 영. 자, 대한항공이 이제 자금 확보를 위해서 이 땅, 이거 굉장히 좀 요지라고 알려져 있죠. 빈 땅인데 뭔가 없어요, 거기는. 이거를 매각을 한다고 알려졌는데 그 중간에 서울시가 공원화 계획을 그냥 똑 내놨어요. 그러니까 대한항공 측에서 약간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원화 계획이 잡힌 땅은 이게 제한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땅 가치도 떨어질 수도 있고 이걸 누가 사겠느냐. 실제로 예비 입찰 아무도 없었다. 이렇게 된 겁니다. 매각 차질의 자금 확충 계산 비상이다. 시에 팔면 천삼백삼십억가량 손해 예상됩니다. 원래보다 못 받게 된다는 거죠. 그러자 대한항공 노조, 이거 사적 재산권 침해다 반발하고 있고요. 서울시는 시세대로 줄게요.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입장인 겁니다.
이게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종우 평론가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글쎄요. 그러니까 시세대로 준다고 얘기하는데 시세대로 주기는 실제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또 뭐, 뭐 평가를 이제 받긴 하겠죠.
오, 예,
그런데 시세대로 평가가 보통 잘 안 나오잖아요.
어,
감정평가. 대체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이제 싸게 이제 아무래도 매각이 이루어질 것이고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좀 더 힘들겠죠.
예, 어,
대한항공 지금 최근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타격이 많은데 어, 이제 이렇게라도 해서 이제 현금을 좀 마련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그것도 좀 어려워지는 거고, 어, 제가 보기엔 중앙정부가 좀 나서서 조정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 앞서 일면 기사 때 기업들의 자산을 정부가 좀 사줘서 또 돈에 숨통 튀겠다는데 이거하고 조금 관계가 돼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제 뭐 그 박원순 시장의 또 좀, 어, 또 다른 또 좀 이렇게 빅픽처 이런 것들도 좀 함께 좀 작용을 하는 것 같긴 한데요.
예. 어, 예.
어, 물론 이제 뭐 그 공원이 많아지면 좋긴 하지만 그런데 이제 우선순위라고 하는 걸 늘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시기라는 것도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되는 거고, 지금 시기에 과연 공원이 필요한가, 아니면 오히려 더 기업을 살리는 게 더 필요한가, 이 판단도 좀 잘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음, 어, 예. 주영 교수님.
예, 저 짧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기업 논리를 배제하더라도요.
예.
이번에 서울시가 공원화 계획으로 한 거에 대한 유감은 솔직히 우리가 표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이게 지난달이죠. 오월 이십팔일 날 도시건축위원회의 어떤 권고 결정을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사실 그 전에 어떤 공청회라든지 이게 과연 복합 문화공간으로 그러니까 사업과 그리고 공공성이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런 제안들도 많았습니다.
오, 아, 예.
그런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좀 배제가 되고 건축위원회의 의결이나 권고 하나만으로 이게 공원화 계획이 결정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뭐 기업을 살려야 된다라는 요지를 떠나서라도 과연 이 공원화 계획이 정말 심도 깊게 논의가 됐는지에 대한 해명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아, 예. 어, 오, 예. 주영 교수님께서는 건축 분야 공부를 좀 하셔갖고 약간 전문가 시각으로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문제점이 보인다는 거네요, 지금요. 자, 부동산과 관련된 집값 얘기가 오늘 기사에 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매일경제 기사인데요. 서울 아파트값 십 주 만에 반등. 아파트값 잠잠해지고 좀 내려갔던 거 아닙니까? 다시 오르고 있답니다. 전세값 상승폭도 커지고 있다. 잠실 뭐 개발 호재 등으로 집값 올해 최고가 잇단 경신이 나타나고 있답니다. 오, 그리고 뭐 강남 전세값 호가도 계속 오르고 있다 그래요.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인천 군포 안산 심상찮은 집값에 홍남기 경제부총리 언제든 조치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보였습니다. 자, 관련 영상 준비되어 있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서울과 수도권 규제 지역의 주택가격 하락세가 주춤하고 비규제 지역의 가격 상승세도 포착되어 정부는 경각심을 갖고 이를 예의 주시하며 점검 중입니다. 앞으로 주택시장 불안 조짐이 나타날 경우 언제든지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고 주저없이 조치해 나갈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김구락 교수님, 이거 집값 잡힌 거 아니었습니까? 이거 다시 또 뭔가 꿈틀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가 잡은 것 중에 하나가 집값이라 그랬는데 다시 이제 살아나는 거 보니까 어, 그것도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원천적인 문제는 사실 유동성이거든요.
예.
돈이 너무 많이 사실 시장에 풀려 있는데 투자할 때가 마땅치 않고 어, 여전히 이제 한국에서 부동산 불패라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투자처로서 부동산이 계속해서 활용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어, 규제가 없는 그런 지역으로 지금 어, 이 돈의 흐름이 부동산 쪽으로 이제 몰리는 거 아닌가.
음, 예. 아,
그래서 규제만으로는 좀 어려울 수 있겠다. 그러니까 공급과 같이 맞물려서 정책이 좀 시행이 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돈이 시중에 넘치긴 하는데 또 이게 양극화돼서 어디는 너무 많고 어디는 가뭄 수준이고 뭐 이런 현상에 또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좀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방원의 하여가와 정몽주의 답시인 단신가. 시대가 바뀌고 있던 고려 말 역사에 남은 유명한 시조 배틀이었습니다. 어제 청와대 인사와 재야 인사 사이에서 벌어진 시, 시로 비판하고 답시로 응수한 공방이 있었습니다. 이거는요, 먼 훗날 어떤 일화로 기억될지 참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